안녕하세요, 배리미입니다. 오늘은 와우에서 무지개를 생성할 수 있는 장난감 두 가지를 소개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또 이동할 때 같이 쓰면 멋진 장난감 세 가지를 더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로 무지개 생성기입니다. 자, 무지개 생성기는 이렇게 상대방을 클릭하고 장난감을 사용하면 상대방이랑 같이 연결하는 무지개를 펼쳐줍니다. 상대방이 뛰어도 저랑 같이 이렇게 움직일 수 있으니까 더 긴 무지개도 만들 수 있고 짧은 무지개도 생성할 수 있어요. 자, 이 무지개 생성기 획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봐야겠죠? 칼림도어 위쪽에 위치한 악령숲으로 이동을 해야 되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바로 옆에 하이잘산이 있어요. 그래서 이동하기 쉽게 하이잘산 노트라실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하이잘산으로 가는 방법은 오그리마에서 지혜의 골짜기로 이동합니다. 자, 여기로 오시면 오른쪽에 하이잘로 통하는 차원문이 있어요. 여기 클릭하고 날타를 타신 다음에 9시로 날아가겠습니다. 자, 악령숲에 도착을 하셨으면 7시 방향에 콘스텔라스 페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NPC 신비술사 델라리르가 있어요. 여기서 기타 퀘스트를 받습니다. 근데 이제 기타 퀘스트가 안 뜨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미니맵을 누르셔서 우클릭해서 기타 퀘스트 활성화를 해주세요. 그리고 엘브를 안 사용하시는 분들은 미니맵에 돋보기 모양이 있을 거예요. 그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퀘스트를 받아볼까요? 자, 이 친구를 약하게 만들어서 넣어야 되는데 1m로 안 떨어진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완료. 자, 그러면 여기 옆에 임프가 갑자기 퀘스트를 줘요. 저주받은 수액괴물을 8마리 모아오래요. 자, 이 강쪽에 여러분들 수액괴물이 모여있거든요. 수액괴물을 다 잡아줍니다. 티콘드리우스의 발톱을, 자, 여기 NPC 있는 곳에서 여기 이쪽으로 이동을 하시면 여기 티콘드리우스의 징표가 있어요. 여기 징표에서 아이템을 사용하시고 평지 따라서 이쪽으로 가시면 볼루스가 있습니다. 요 미니맵 퀘스트랑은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그냥 낚는 거예요. 그냥 얘 볼루스 잡아버리고 발톱을 획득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완료하고, 완료하면 자동으로 여기로 이동돼요. 그러면 이제 델라리스가 퀘스트를 다시 주는데 시바스라스를 처치하라네요. 자, 시바스라스까지 처치를 하고 돌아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으로 완료를 해주시면 눈을 뜨게 하라! 라는 퀘스트를 주면서 보상이 무지개 생성기예요. 자, 마지막으로 임프 겁주기까지 해버립시다.
별들이 당신을 인도할 거예요.
임프 옆에서 이 퀘스트 아이템을 계속 눌러주시면 됩니다. 죽이고 싶다고 죽이지 마시고요.
조심히 생겼어.
자, 이렇게 하시면 무지개 생성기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자, NPC한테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혹시 와우 내에서 결혼식이 필요하시다면 네, 결혼식을 진행하시고요. 몰라, 아무튼 끝! 다음은 이제 프리즘 구슬이에요. 프리즘 구슬은 사용을 했을 때 제 뒤에 무지개가 생기는 겁니다. 보이시나요? 이렇게 이동을 하면 무지개가 저를 따라다녀요. 탈 것을 타고 날아다녀도 요렇게 따라옵니다. 예쁘죠? 혹시 악사분들이 그 칼춤을 할 때 무지개가 왔다 갔다 하는 거를 한 번쯤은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그게 바로 이 장난감입니다. 이 장난감을 얻으러 한번 가볼게요. 군단 확장팩인 부서진 섬의 달라란에서 상인한테 구매를 하는 건데 그 상인이 나오는 곳을 알려드릴게요. 달라란에 도착하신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시면 여기 곰돌이 간판이 있는 곳을 보실 수 있어요. 여기가 장난감 상점이거든요. 여기에 들어오시면 이 자리에 원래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없네요. 여기에 바로 이렇게 광기 어린 상인이 젠이 됩니다. 이 광기 어린 상인이 젠이 되었을 때 이 친구를 클릭하면 25만 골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와우에서 무지개를 생성할 수 있는 장난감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것만 알아보면 너무 아쉬우니까 나머지 장난감 3개 정도를 더 소개해 드릴게요. 자, 세 번째로 알려드릴 것도 군단 장난감인데요. 장난감 이름은 엘로시르의 길입니다. 이 장난감을 사용하면 발밑에 초록 색깔의 잔상이 남아요. 걸을 때마다 이렇게 나뭇잎을 품고 다니면서 자기가 걸어간 길을 이렇게 잔상을 남깁니다. 하지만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평판이 필요합니다. 군단 평판 중에 몽술사 평판이 약간 우호적을 달성하셔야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군단의 발샤라 지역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발샤라 지역에 여기 로르라실로 이동을 해볼게요.
자, 여기 로르라실에 오시면 실비아 하트 쇼른이라는 NPC가 있습니다. 이 NPC를 클릭하시면 엘로시르의 길을 판매하고 있어요. 그냥 구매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평판을 빠르게 모으시고 싶으시다면 여기에 있는 저녁회들을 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사절캐로 나오는 거를 하면 더 많은 평판을 주니까 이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하우리의 불나게 매운 칠리입니다. 이 장난감을 사용을 하시면 몸이 빨갛게 불타면서 이렇게 빨간 색깔 잔상을 남깁니다. 화복 같은 경우에 좀 하면 예쁘겠죠? 이거를 획득하러 한번 가볼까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좀 획득하기 쉬워요. 굉장히 쉽습니다. 격전의 아제로스 확장팩 맵인 줄다자르로 이동할게요. 거대한 봉인 10시 방향쯤에 여기에 무역상 하울이라는 식료품 상인이 있어요. 이 식료품 상인을 클릭하시면 여기 바로 판매를 합니다. 52골드만 있으시면 됩니다. 요거를 구매하시면 배우실 수 있습니다. 굉장히 쉽죠. 그리고 얼라이언스 같은 경우에는 장난감은 계정 전체가 귀속이기 때문에 호드 캐릭 있으시면 호드로 오셔서 구매를 하셔도 얼라이언스에 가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우리의 불나게 매운 칠리 장난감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자, 이제 마지막 장난감. 마지막 장난감은 바로 공기방울 마법봉입니다. 공기방울 마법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손으로 공기방울을 뽕뽕뽕뽕뽕 이렇게 내뱉어요. 내뱉어요. 스킬에 연결하면 계속 공기방울을 쓰면서 무빙을 할 수 있겠죠? 이게 무빙하면서도 또 이렇게 공기방울을 계속 내뱉거든요? 되게 귀엽지 않나요? 자, 그러면 이 공기방울 마법봉을 획득하러 한번 가볼까요? 자, 이 비눗방울 같은 경우에는 고르그론드의 유황소나기라는 몬스터가 드랍을 해요. 돌망치 투기장에 여기 돌망치 치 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100% 드랍은 아니고요. 89% 드랍이기 때문에 드랍한 거 이제 안 나오면 그날 운이 안 좋았다 생각하시고 그 다음날에 가시면 됩니다. 설마 11% 확률로 못 드시겠어요, 여러분? 여러분들 운이 좋아서 다 드실 거예요. <laughs> 허허. 자, 여기 돌망치의 치 쪽에 왔습니다. 치 오른쪽 방향에 여기 보이시죠? 유황소나기. 자, 이 친구를 한 방에 톡! 탁! 죽어버렸네. 자, 이렇게 해서 룻을 하시면 어? 자, 여러분들은 획득하시길 바랍니다. 아무튼 얘가 주는 건 맞아요. 제가 안 나왔을 뿐. 자, 이렇게 획득하시면 공기방울 마법봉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나올 줄 알았는데. 자, 이렇게 해서 장난감 총 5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무지개 생성기, 프리즘 구슬, 엘로시르의 길, 하우리의 불나게 매운 칠리, 공기 방울 마법봉을 소개해드렸는데요. 프리즘 구슬이 제일 얻기 좀 힘들 것 같아요. 왜냐면 젠 시간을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그거 말고는 다 쉽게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